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오월 셋째 주 축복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뉴스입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유덕희 권사님 사업장 케이디비 생명에서 오월 축복 실업인 예배를 드렸으며 오월 십육일 금요일에는 축복 삼성기도회가 광음기도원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주 뉴스입니다. 오늘 오월 십팔일 주일 저녁 예배는 마리아 선교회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마리아 선교 회원님들은 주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교회로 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월 이십오일 주일 다음 세대 영혼 구원을 위한 드림학생의 모멘텀 데이를 합니다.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축복 탁구대회가 유월 십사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청북고등학교 실내체육관에서 있습니다. 경기 방식은 성인 남자와 성인 여자 또는 청년회 학생회가 한 팀으로 구성된 복식 경기이며 신청은 사무실에서 받습니다. 슬기로운 교회 생활 안내. 하나, 모든 공예배 시간에 교회 앞마당은 교회 차량을 제외한 모든 차량은 다른 곳에 주차를 부탁드립니다. 둘, 달란트는 어떻게 받나요? 일. 지역 전도팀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 지역 전도 요일과 시간표는 이 층 게시판에 있습니다. 이. 가정예배를 드리고 인증샷을 홈페이지 가정예배 게시판에 올립니다. 가정예배 시장은 매월 마지막 주 주일 저녁예배 시간에 합니다. 달란트는 하반기에 교회 마당에서 브이아이피 초청 달란트 시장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셋, 이천이십오 년 성령님과 함께하는 예배 감사노트를 통하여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십시다. 우리 세대 은혜를 다음 세대 축복으로 이어가도록 구역 예배와 가정예배 시 사용해주세요. 담임 목사님 동장입니다. 오월 이십일 화요일에 지방회에 참석하시며 이십이일 목요일에는 성전건축 실행위원회에서 교회 탐방을 가십니다. 오월 셋째 주 월례 소식입니다. 삼 남성교회 월례회가 주일 이 부 열 시 예배 후 본당에서 삼 부 예배 후 오후 두 시에 남성교실에서 있습니다. 사 남성교회 월례회가 삼 부 열두 시 예배 후 블레싱 카페에서 있습니다. 일 여성교회 월례회가 이 부 예배 후 삼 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육 여성교회, 칠 여성교회 월례회가 이 부 열 시, 삼 부 열두 시 예배 후 삼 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모멘텀 데이. 복음이 나와 상관없어 보이나요? 나의 생활을 바꾸는 복음을 들을 수 있어요. 드림학생회 학생이라면 모두 참여가 가능해요. 오기만 하면 짜장면에 탕수육까지. 오월 이십오일 순복음 축복교회 오후 두 시 삼십 분.
전쟁은 이미 끝났다. 승리를 선포하라. 원수의 머리를 부수고 이기신 주를 보라. 사단은 이미 끝났다. 진리를 선포하라. 군대여 다 일어나서.
지혜로운 자는 가정에서만 아니라 공적 자리에서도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다음 세대 믿음을 전수하여 주변의 복을 흘려보내는 생명의 근원과도 같습니다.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